안녕하세요. 현장 이야기 시시콜콜의 윤은주입니다. 자, 오늘 만나볼 주인공은요, 바로 사십 년 동안의 공직생활 끝에 이제는 산자위 소속 국회의원으로 활발하게 활동 중이신 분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오늘은 어떤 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그네. 음, 어.
저기 계시네요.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산업통상자원위 소속 자유한국당 대구 달서갑 국회의원 곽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미남?
미녀.
네, 특집 방송으로 한번 <laughs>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내 넥타이 색깔 똑같으네, 내가 보니까.
노란색이어서 저는, 어, 그러네요.
그 지금 이 나이에 근무해서 이거 의정활동 하려니까 굉장히 힘듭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요 하트 아세요, 의원님?
이건 알지?
요즘? 어, 한번 날려주세요. 야! 근데 뭐 목이 타시나 봐요. 안 하던 사랑 고백도 하시고.
아, 진짜.
자, 오늘의 주인공 곽대훈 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머, 인상이 웃는 상이시고 너무 좋으세요.
아니요, 내가 보니까 예쁜 분하고 앉아 있으니까 저절로 기분이 좋네요, 내가 보니까.
네. 어머, 오늘은 그러면 미남 미녀 특집 방송으로 한번 <laughs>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 고맙습니다.
네, 미남과 미녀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미녀.
미남, 네, 특집 방송으로 한번 <laughs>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미녀. <laughs> 고맙습니다. 이게 좀 쑥스럽네, 내가 보니까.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네. 자, 이제 우리 의원님을 모시고요.
예.
이제 진솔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예.
저희가 이제 의원님이시고 여기가 국회잖아요.
예. 예.
네, 함께 따라해 주세요.
예.
자, 선서!
선서!
나는 어떠한 질문이 나오더라도
나는 어떤, 어떠한 질문이 나오더라도
성실하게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성실하게 임할 것을 선사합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질문 드리고 대답해 주시면 너무 좀 심심하잖아요.
예.
그래서 특별히 준비한 게 있습니다. 짜자잔. 어머, 오늘은 종이 색깔이 바뀌었네요. 종이 색깔이 좀 노란색이었었거든요.
내 넥타이 색깔 똑같으네, 내가 보니까.
어머, 그러네요. 자, 이 안에 의원님께 드리는 질문에 관련된 키워드가 적혀 있습니다.
예. 음, 예.
이 중에서 무작위로 뽑으셔서 해당 키워드에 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면 돼요.
음. 알겠습니다.
네네.
나 뽑으면 돼요?
저는 <laughs> 네. 자, 한 장.
아, 가운데 뽑아보지 뭐.
네, 어, 제가, 제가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응.
첫 번째 키워드는요. 어?
아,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가 실질적으로 다룬 데가 이제 그 산자위에 관련된 그런 업무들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요.
네.
우리나라 왜 특히 자원도 부족하고 이러다 보니까 대무역의 의존도도 높은데 그런 문제에 관해서도 공부도 하고 또 정부의 정책에 제대로 추진되고 있는지 또 이제 제도로 미비한 것은 또 입법화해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에서 산업통상자원위원회에 제가 지원을 했습니다.
그쵸. 예. 음.
그리고 지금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 산자위원회에서 하다 보면은 단순히 우리나라 산업정책뿐만 아니고 에너지, 한편으로 통상 이런 거 어, 문제가 있다 보니까 그동안에 내가 접하지 못했던 그런 분야가 많이 있어요.
어. 너무 넓죠.
그동안 아, 그러니까 공부해야 되니까 그 지금 이 나이에 공부해서 이제 <laughs> 의정활동 하려니까 굉장히 힘듭니다.
예. 아이고. 웃으실 때 보조개도 또 들어가시네요.
아니, 아니. <laughs>
저도 보조, 저는 어머, 공통점이 많네요.
아, 아, 그래.
이렇게 미남, 미녀의 특집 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미녀. <laughs>
네.
아, 그래.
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 키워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한 장 뽑아주세요.
음. 아, 그렇게.
오! 짜자잔! 바로 정치 입문입니다.
아, 시민들이 우리 지역을 좀 잘 알고 또 지역에서 또, 어, 시민들과 함께 부대껴 온 사람들이 국회에 진출해서 또 이제 국정과 함께 시정이나 구정에 좀 이렇게 도움을 주고, 어, 시민들의 복리 증진을 위해서 또 일을 한 것도, 어, 괜찮지 않냐 이런 목소리도 많이 컸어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어, 고민 끝에, 아, 그러면 그동안 오랫동안은 공직의 경험, 그중에 특히 에, 구청장으로서의 그런 경험을 살려서, 어, 지역에 또 여러 가지 활력도 좀 불어넣고 또 지역에 있는 그런 목소리들을 국정에 좀 반영시키는 것도 의미가 있는 일이다.
음, 음.
이런 생각에서 이제 입문을 하고 출마를 하고 뭐 현재와 같은, 에, 그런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치 입문을. 이야.
저도 공직생활 한 거의 한 사십 년 가까이 했으니까 공직을 이제 마무리할 시점인데 또 새로, 새로 이 정치 길에 들어서 가지고 일을 한다는 것은 너무나 앞으로 어, 어, 비춰봤을 때 힘든 일이 많을 것이다.
오, 네. 음. 도전을 하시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정리를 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이랬는데,
어. 근데 지금은 이제 잘 해주고 계신 거예요?
아, 요즘은 나보다 더 열심히 하지.
사모님께서도?
내가 주중에는 여기 있고 주말에만 내려가니까 주중에 일은 대부분 다 우리 집사람이 지금 하고 있어요.
<laughs> 네. 네, 네. 어, 오히려 사모님께서 적성 찾으신 거 아니실까요?
그, 음.
<laughs>
모르겠어요. 남옥 씨 또 방송을 통해서, 어, 또, 어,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아우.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했을 때 여러 가지 이제, 에, 어려움도 많았었는데 그때는 이겨내고, 어, 제가 이렇게 국회에 등원할 수 있도록 정말, 어, 헌신적으로, 어, 도와주셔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또 앞으로도, 어, 당신 때문에 더 잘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요 하트 한번, 요 하트 아세요, 의원님?
그렇죠? 이건 알지.
요즘? 어, 한번 알려주세요. 야! 자, 그러면 계속해서 다음 키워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끝에서부터.
근데 뭐 목이 타시나 봐요. 안 하던 사랑 고백도 하시고.
음.
<laughs>
아, 진짜.
자, 다음 키워드는요. 오! 공직자의 삶입니다.
어, 십구 년도부터 시작한 약 한 사십 년대, 그죠? 어.
와, 제가 태어나기도 전부터. <laughs> 와, 대단하시네요.
<laughs> 예, 예. 그래도 공직의 길을 가는 거는 이 걸어온 곳을 회고하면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쉽진 않은데 그래도 이제 그랬더니 이렇게, 에, 현재에 있, 있을 수 있었던 것은 주변에 있는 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가능했대.
그럼요.
가족을 포함해서.
음, 음.
네.
자, 그러면 마지막 키워드입니다, 벌써.
아, 마지막인데 벌써.
아우, 아쉽네요.
예, 그래.
아우, 좀 더 할까요?
<laughs> 그래.
<laughs> 자, 마지막 키워드.
아, 그랬어요.
네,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이 뭔가?
마지막 키워드는요, 바로
제일 궁금한데. 주민들께 다가설 때 좀, 음, 진솔하게, 음, 진정성 있게 다가섰기 때문에 가능했고, 음. 또 일은, 어, 현장 중심으로 주로 일을 했기 때문에, 에, 주민들 많은 이제 사랑을 받을 수 있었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인기가 있으시네요.
<laughs> 그건 아니고.
이게 삼 선까지 가실 정도면 볼매라고 하죠. 볼매 뭔지 아세요?
음, 음, 음.
볼수록 매력적. 또 보고 싶어.
나, 나는 오늘 처음 들었네.
예. <laughs>
우리 경제가 좀 더 어, 활력을 찾을 수 있도록, 그리고 특히 이, 에, 지방에 있는 중소기업들 또 소상공인들이 정말 아, 희망이 있다, 아, 열심히 하면은 나도 어, 잘 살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격려가 되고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의정활동을 펼치겠습니다. 제가 공직생활을 하면서 이제 가지고 있는 것은 이제 에, 광명정대라고 저기 있죠. 저기, 저기 이, 예, 늘 이제 말과 행동이 당당하고 떳떳하게 이렇게 생활을 하자, 이런 생각이죠.
어, 광명정대. 오, 오늘 이렇게 미남, 미녀와 함께한 <laughs> 현장 이야기 시시콜콜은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냐. 아이, 오늘 아, 정말 아, 예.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저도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예, 고맙습니다. 예.